예나야, 큐티하자.
예나와 사랑님, 안녕하세요. 10월에 이어서 11월에도 창세기를 배우고 있는데요. 요셉과 함께 하신 하나님께서 지금 우리와도 함께 해주신다는 것을 기억하면서 예수님이랑 나랑을 시작해 볼까요? 오늘 우리가 함께할 예수님이랑 나랑은 11월 7일 말씀이에요. 준비물을 확인해 보세요. 예수님이랑 나랑은 하나님 말씀을 통해 하나님과 예수님을 만나는 기쁜 시간이에요. 예나와 사랑님 모두 일어나서 율동과 함께 신나게 큐티송을 불러요.
냠냠 꿀꺽 말씀 먹으면 키가 쑥 마음이 튼튼 반짝반짝 축복 내리면 꿈이 쿵 사랑이 퐁퐁. 예수님이랑 나랑 예수님이랑 나랑 예수님이랑 나랑 예수님이랑 나랑 예수님이랑 나랑 예수님이랑 나랑. 자꾸자꾸 예수님 생각나 힘이 팡 지혜가 쏙쏙 총총총총 말씀만 따라요. 왼발 쿵 오른발 쾅쾅. 예수님이랑 나랑 예수님이랑 나랑 예수님이랑 나랑 예수님이랑 나랑 예수님이랑 나랑 예수님이랑 나랑.
예나와 사랑님, 이제 자리에 앉아 두 손을 모으고 두 눈은 꼭 감고 전도사님과 함께 기도해요. 하나님, 오늘 하나님이 주신 말씀을 잘 깨달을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사랑님, 하나님과 사랑님의 소중한 자녀인 예나를 바라보며 축복 기도를 해주세요.
오늘의 큐티 제목을 사랑님이 먼저 읽어주시고 예나는 따라 읽어주세요. 오늘의 말씀을 읽을 거예요. 먼저 전도사님이 읽어볼게요. 창세기 44장 13절. 형제들이 자기 옷을 찢었습니다. 그리고 나귀의 짐을 싣고 성으로 되돌아갔습니다. 이번에는 예나가 따라할 수 있도록 사랑님이 문장을 떼어서 읽어주세요. 총리가 된 요셉은 자신을 팔았던 형들이 어떤 모습으로 변했는지 궁금했어요. 그래서 요셉은 관리인을 시켜 은장과 곡식값을 형들과 함께 떠나는 베냐민의 자루에 몰래 놓도록 했지요. 이제 도둑으로 몰린 동생 베냐민은 혼자 이집트에 남아 있어야 합니다. 요셉을 팔았던 형들은 베냐민을 남겨두고 떠날까요? 말씀 쫑구세에 나와 있는 이야기를 사랑님이 읽어주실 거예요. 그럼 예나는 사랑님의 이야기를 귀를 쫑긋하고 들어볼까요?
예나는 사랑님이 읽어주신 이야기를 잘 들어보았나요? 이제 말씀 퐁당에 그려진 그림에서 숨겨진 5개의 하트를 찾아 동그라미를 그려보세요. 그리고 사랑이 가득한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하시는 하나님께 감사해요. 오늘 배운 창세기 44장 13절 말씀을 한 문장으로 정리했어요. 사랑님이 문장을 한번 읽어주세요. 사랑님을 따라서 글자 하나님의 자녀를 예나가 읽고 색연필로 써보세요. 사랑님을 따라서 예나가 큰 소리로 문장을 읽어보세요. 사랑님, 오늘도 하나님 말씀을 잘 따라 읽고 활동도 쓰기도 잘한 우리 예나와 하이파이브를 하며 칭찬해 주세요. 전도사님은 엄지척으로 칭찬할게요. 예나가 오늘 배운 말씀을 가지고 직접 하나님께 기도하는 시간이에요. 예나가 사랑님의 볼에 뽀뽀하며 아이 기도문을 따라할 수 있도록 사랑님이 떼어서 읽어주세요. 사랑님이 예나의 볼에 뽀뽀하며 예나에게 축복 기도를 해주세요.
오늘 배운 말씀대로 예나와 사랑님이 사랑이 가득한 하나님의 자녀가 되길 전도사님도 기도할게요. 이제 예나가 11월 7일 날짜 옆에 있는 마침 스티커를 붙여주세요. 그럼 11월 암송송을 부르며 인사해요. 예나와 사랑님 매일매일 예수님이랑 나랑을 함께하고 다음 주에 또 만나요. 안녕!
우리 영혼이 여호와를 바라고 기다립니다. 주는 우리 도움이시요 우리 방패이십니다. 시편 33편 20절 말씀. 아멘.
예나야, 큐티하자.